안녕하세요. 희망찬 행복도시 계양의 소식들을 전해드릴 계양톡톡의 권혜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코로나 블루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코로나 블루는 코로나19의 코로나와 우울하다는 뜻의 영단어 블루의 합성어로 코로나 블루로 인한 우울감을 말하는데요. 코로나19 장기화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블루를 겪고 있는 요즘, 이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심리 지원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양구 보건소 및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진행하는 심리 지원 서비스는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감염병에 대한 두려움, 격리로 인한 고립감, 스트레스 반응으로 인한 두통과 소화불량 등 이 심리적, 신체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양구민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사업인데요. 심리지원 서비스를 신청한 구민은 전화 및 대면 상담, 정신건강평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관련 정보 제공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단 확진자 및 자가격리자의 대면 상담은 격리 해제 이후 가능합니다. 심리지원 서비스가 필요한 계양구민은 계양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연락해 자세한 안내 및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번 심리지원 서비스가 코로나19로 인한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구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는 호흡을 통해 인체에 침투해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등을 유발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미세먼지 대책이 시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 계양구에는 미세먼지를 집중 관리하는 미세먼지 집중관리 구역이 지정됐습니다. 계양구 효성동 일원에 인천시 최초로 미세먼지 집중관리 구역이 지정됐습니다. 미세먼지 집중관리 구역이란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 제22조의 지정 요건에 따라 미세먼지를 저감 관리하여 어린이, 노인 등 취약계층의 건강을 보호하는 안심구역을 말합니다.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지정된 효성동의 중공업지역 및 교통밀집 인근 주거지역 0.54km제곱미터에서는 미세먼지 취약계층의 고농도 미세먼지 노출을 줄이기 위한 미세먼지 회피시설, 스마트 에어샤워, 미세먼지 신호등, 분진 흡입 및 살수차 집중 운영 등이 우선적으로 추진될 계획입니다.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의 체계적인 운영을 통해 미세먼지에 취약한 어린이 그리고 어르신들의 건강 피해를 줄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나는 교통사고, 특히 아이들이 많이 오가는 학교나 유치원 주변에는 어린이 교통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는데요. 계양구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안전관리가 강화됩니다.
계양구 관내 초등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 20곳에 34대의 무인 교통단속용 장비가 설치됩니다. 이번 무인 교통단속 장비 설치는 2019년 12월 24일 개정된 도로교통법 제12조 어린이 보호구역의 지정 및 관리, 일명 민식이법이 2020년 3월 25일 시행됨에 따라 추진되는 사업인데요. 이를 위해 계양구는 2019년 12월부터 관내 초등학교 27곳을 대상으로 수요조사 및 현장조사를 실시했으며 지난 3월에는 인천지방경찰청, 교통안전공단과 설치 대상지에 대한 현장 합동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설치될 34대의 무인교통단속용 장비는 앞선 조사 결과를 토대로 교통사고 위험지수 및 도로 조건 등에 따라 순차적으로 설치될 계획인데요. 또한 계양구는 11억 원을 투입해 어린이 보호구역을 비롯한 노인 보호구역 정비, 횡단보도 집중 조명 설치, 교통사고 다발 지역의 개선 사업 등을 진행해 구민의 교통안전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예방 및 관리 대책이 더욱 강화된 만큼 어린이 교통사고가 줄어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계양의 매력에 여러분을 푹 빠지게 할 계양에 빠지다 리포터 박은비입니다. 한창 봄이 무르익어가는 요즘 이 따뜻해진 바람과 동시에 건조해진 날씨, 전국 곳곳에 건조주의보와 건조경보가 내려질 만큼 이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럴 때 우리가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죠. 바로 이 아름다운 계양산을 지키기 위해 조심해야 하는 이것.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따뜻해진 4월, 아름다운 꽃들로 많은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봄이지만 이와 동시에 4월은 1년 중 산불이 가장 많이 나는 시기이기도 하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강한 바람과 함께 건조한 날씨, 나무의 수분량이 가장 적은 시기이기도 한 4월에는 작은 불씨가 큰 산불로 번지기 쉽다고 하는데요. 아름다운 자연의 파괴는 물론 소중한 생명과 재산 피해까지 일으킬 수 있는 이 무서운 산불. 이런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산림청, 소방청 등의 기관은 2월 1일부터 2월 15일까지인 봄철 산불 조심기간, 이 산불 예방과 대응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계양구 역시 산불을 막기 위해 2020년 산불 방지 종합대책을 세우고 봄철 산불 조심기간은 물론 언제나 산불에 대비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봄이 되면서 건조주의보도 내려지고 건조경보도 내려졌는데요.
네.
우리 계양산에도 산불 예방을 위한 이 종합 대책이 있을까요?
그렇죠. 저희 그 계양구는 1155헥타르 정도 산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청 공원녹지과에서는 1월 1일부터 그 산불 방지 종합대책본부를 공원녹지과에서 구성해 운영하고 있고요. 4월 달은 1년 중에 가장 산불이 취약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전 직원 약 한 700명을 참여시켜 가지고 산불 취약 지역 15군데에 대해서 그 산불 예방 활동과 캠페인, 그리고 산지정화, 등산객들한테 이런 그 홍보 활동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그 공무원 50명으로 구성된 초동 진화대원이 있어요. 그걸 올해 또 새로 구성을 해서 만약에 산불이 발생되면 신속한 현장 출동을 통해서 그 산불로 인한 산림 훼손이 최소화되도록 그런 만반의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김없이 계양산에도 찾아온 봄! 파릇파릇 새싹들과 꽃이 활짝 피어난 아름다운 봄의 계양산. 답답함에 잠시 휴식을 취하러 온 상춘객들도 아름다운 계양산의 모습을 눈에 담고 마음에 담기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계양산을 지키기 위해 황금 같은 주말에도 여전히 구슬땀을 흘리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 그 소식을 듣고 이분들을 직접 만나러 계양산을 찾았는데요. 가슴에 띠를 두른 모습이 평범한 등산객은 아닌 듯한데요. 계양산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열심히 이야기하는 이분들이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계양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희가 이제 4월 달에 최고 이제 건조한 시기거든요. 전국적으로 산불도 제일 많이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좀 알리고자 이런 산불 조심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산불 지키기 열심히 하시는데 주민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네. 산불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주민들도 적극적으로 동참하셔가지고 아름다운 계양산을 함께 가꿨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보니 이분들의 정체는 계양구청의 직원들. 봄철 산불 조심 기간 계양산을 찾은 사람들에게 혹시 모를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황금 같은 주말임에도 계양산을 위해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이 직원들을 보고 있자니 정말 든든한 마음과 동시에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산불을 예방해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 산불 원인을 통계로 보면 입산자의 실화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에이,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는 순간 작은 불씨가 큰 산불로 번질 수도 있고 까맣게 타버린 숲을 다시 회복하기까지는 무려 100여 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분들을 만나고 계양산을 지키는 또 다른 분들을 만나기 위해 다시 계양산을 오르는 길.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쉴 시간이 없어요. 빨리 찾으러 가세요.
가봅시다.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는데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우, 찾느라 되게 오래 걸렸어요. <laughs> 이게 산불 감시원분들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그랬어요? 예. 아, 산불 감시원들이 하는 임무는 산에서 취사행위, 흡연, 또 이 쓰레기 무단 투기, 산지 정화, 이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조원들은 무전기나 GPS가 있어가지고 2인 1조로 근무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각 초소마다 근무를 쓰면서 감시를 하면서 이제 발생했을 때는 무전이나 GPS로 서로 연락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양구 산불 초동 진화대와 소방대원과 같은 전문 진화대와 함께 실제 산불 진화에도 참여하는 계양구의 산불 감시원은 계양산 곳곳을 둘러보며 사시사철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데요. 요즘처럼 산불의 위험이 높은 봄철에는 더욱 촉각을 곤두세우는 산불 감시원들. 무전으로 서로의 상황을 체크하며 산불 감시 활동을 하는 것은 물론 산림 정화 활동부터 산불이 일어나기 쉬운 나무를 정리해 등산객들의 안전을 확보하는 일까지 정말 쉴 틈이 없습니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산불이 났을 때 산불 감시원은 진화대로서 더욱 빛나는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이분들의 노고 제가 직접 느껴보기 위해 직접 산불 진화에 쓰이는 장비들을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직. 선생님, 이건 뭐예요? 이거 갈퀴처럼 생겼는데 얘는 이름이 뭐예요?
예. 이게 일명 갈고리에서 삼지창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네.
이거는 잔불 정리할 때 산불이 방화선을 구축하는 겁니다.
네.
이제 이쪽 산에서 불이 나서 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번지지 않도록 방화선을 구축하는 장비로 씁니다.
여기 보이는 이 불갈퀴, 이 불갈퀴는 산불을 진화할 때 사용하는 갈퀴로 더 이상 불이 번지지 않도록 방화선을 구축하는 데 쓰이는데요.
120점.
사용법이 어렵진 않지만 몇 번 나뭇잎들을 직접 모아보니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잘하시는데요?
10점, 100점?
100점이요.
100점 만점에 100점. 저 100점 받았어요.
100점, 100점을 드릴까요?
이번엔 내친 김에 으쌰! 등진 펌프까지 매봤는데요.
어우, 이거 장난 아닌데요?
뜨거운 열기로 숨막히는 화재 현장에서 각종 장비를 착용한 채로 현장을 누벼야 한다고 생각하면 더욱더 아찔한 상황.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역시나 최선의 대책은 예방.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체감하게 해준 등진 펌프 체험이었습니다.
할만하죠?
피디님, 이거 몇 킬로인지 아세요? 그 피디님이 좀 드세요, 이제. 안 되겠어.
아니, 괜찮.
너무 무거워. 안 돼, 안 돼.
피디님 어떠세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이게 봄철에 산불을 더 조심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네.
봄철에는 건조한 날이 많기 때문에 또 산불이 발생되면은 큰 화재가 일어날 수 있죠.
네.
산 전체가 화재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더 철저히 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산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네.
우선 자기가 감당이 안 되면 119나 구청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무전기를 아까 가지고 다닌다 그랬잖아요.
네네.
무전으로 연락을 해서 전 그 조원들이 무전을 받고 출동을 바로 할 수가 있죠.
산불을 목격했을 때는 신고가 가장 중요. 신고 후 산불이 계속 번져 위험할 때는 바람 방향을 감안해 산불의 진행 경로에서 벗어나는 것이 안전한데요. 특히 산불보다 높은 장소로 가기보다는 낮은 지역을 찾아 불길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계양산에서 산불 예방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분들을 만나니 산불 예방에 꼭 동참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솟아오르는데요.
그 상춘 그런 시기를 맞아서 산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꼭 지켜야 될 거라고 한다면 일단 산림 내에는 화기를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화기를 소지하시면 안 되고, 또한 산에서는 뭐 담배를 태우신다든가 아니면은 그 화기를 이용해서 뭐 라면이나 이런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안 되고, 뭐 만약에 그런 요즘은 벌칙이 또 많이 강화가 됐어요.
네.
그래서 처벌을 받게 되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주의해 주시고, 또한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요즘 뭐 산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 산에 가실 때는 사전에 마스크 좀 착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소독제도 같이 좀 가지고 가시고, 또한 그 사회적 거리두기에 꼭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계양산을 산불로부터 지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펼치는 사람들을 만난 시간. 든든한 그들이 있어 오늘도 아름다운 계양산. 앞으로도 모두가 산불 예방에 동참해 아름다운 계양산이 영원하길 바라봅니다.